잠깐만.
지금
안녕, 리코TV 리코입니다.
리코입니다.
너 옆으로 와.
리키입니다.
너 옆으로 와, 빨리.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베이스랑 쇼핑을 만들 건데요.
철학과.
그걸로 한번 철학대를 해볼게요. 일단은 <laughs> 하얀색 알칼라이를 뺄게요. 아이고, 야, 또 와줘.
도와줘?
그래.
난 쓸모가 없었다.
빨리, 빨리.
줘봐.
이 정도면 됐나?
잠깐만, 화면이.
이렇게 돼 있어요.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됐어.
그 다음은?
선점은
그 다음에는, 어디 있어? 내가 아까 넣었던.
여기.
엄마야.
아닌데?
뭔데?
이거. 네, 여기 통에다가요. 이 뜨거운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 부어가지고 녹일 건데요.
잠깐만, 안 보여.
뜨거운 물 조심하세요. 부어가지고 알칼라이를 떴냐? 이만큼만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카메라맨은 리키군요.
야,
잠깐만, 나 화면이 잘 안 나오는데? 내가 그냥 찍으면 안 되니까?
조심하세요.
잠깐만.
<laughs>
이걸로 내릴게요, 젓가락으로.
자, 사람은 도구를 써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면 생각을 해야 돼요. 저처럼 생각하지 말고요. 전 바보입니다. 얘를 어떻게 언제 녹이냐? 그치?
1시간 뒤.
1시간 뒤 베이스 만든.
좀 이따가요, 리코님이 갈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아, 그러니까 왜 영화 캠프를.
아니, 내가 정한 게 아니에요.
싸우지 말아요.
아니, 니네 엄마가 왕이든.
잠깐만, 안 보여.
니가 하녀냐? 집사냐?
우리 오빠는 다 그래요.
에휴, 불쌍하다. <laughs> 니네 오빠도 불쌍하다.
근데 그거 재밌어.
뭐가 재밌어. 야, 그걸 영어 배우는 거 아니냐?
영어 배우는데 뭐 만들기도 해.
무슨? 뭔데?
아, 만들기 짱 재밌겠다.
뭔데?
뭐 파르페 만들기도 했었고, 맛없는 소다 만들기도 했었고.
그게 뭐야?
맛있어? 먹는 거야? 맛없는 소다?
그 소다를 만드는 건데,
응.
먹을 수는 있는데 엄청 맛없어.
처음 맛없어? 무슨 맛이야?
망했다라는 그 제품 이름이 있거든?
응.
그거를 진짜
쏟았다.
그걸 먹고 나는 토했어.
응.
망했다를 먹고.
진짜,
근데 진짜 망했다.
진짜 토했어?
진짜 토했어.
그렇게 맛없었냐?
저 해볼래요.
한 2명, 3명 정도는 울렁거리다 했고,
갑자기 토했어?
나는 갑자기 울렁거리자마자 토했어. 말할 틈도 없이.
그걸 왜 받들어, 근데?
아니, 소다, 원래 맛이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단게 많이 들어가서 그런 거래. 그래서 나랑 어떤 언니가 만든 게 제일 맛있었어.
그래?
어.
근데 너 토했다면서.
망했다를 먹고 망했다.
아.
됐어, 남은 거 뺄게요. 시간 모자르니까.
그걸 먹고, 네, 그걸 먹고 트라우마가 생겨갖고,
헐. 헐.
이것도 굳으면은 액계 같아. 액계 말고, 아, 액계래. 에클레어가 다시 돼.
진짜.
응. 나도.
손에 묻지 않나?
이 정도면 돼 있나?
그 정도만.
아.
<laughs> 네. 아, 느낌 이상해. 봐봐. 여기다가. 아, 뭐야. 오래 걸리잖아, 이씨.
홀리 쉣!
내가.
네, 베이스를 다 만들었고요.
오, 목탁 소리 같다. 똑똑똑똑.
땅동 문을 열어다. 네, 이제 베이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건 절대
야, 휴지 어딨니? 휴지를 갖고 올게요.
가져오신 됩니다.
오! 아, 뜨거운 물 발견.
야, 네. 나 얼굴 좀 찍지 마.
이 책상이 안 부셔지는 게 대단하다. 책상아.
야, 내 몸이 아직 28kg거든요.
알았어요. 자, 전 얼공을 했기 때문에 지금 리키님은 아직 얼공을 안 했나요?
했어.
했죠? 그러면 얼굴
공개를 하겠습니다.
하지 마. 안 그러면 너 뒤진다.
지금 우리 셋 중에 너만 다문화 가족이야.
어찌라.
다문화 가족?
그냥 다문화 가족 몰라?
그게 뭐야? 응.
1학년 때 안 배웠어?
응. 다문화 가족이 뭐야? 다른 나라 사람?
다른 나라 사람하고 우리나라 사람하고 둘이 결혼해서 낳는.
아? 다문화는 처음 들어봤어, 다문화는.
아, 다문화는 처음 들었어.
다문화는 처음 들어봤어.
1학년 때 배우는 건데.
응.
다문화 가족이면 좋아. 혜택이 많거든.
그지. 그렇긴 하지.
혜택이 뭐야?
혜택 몰라?
응.
왜
한번? 아니, 얘보다 몰라, 왜?
나의 바이러스에 걸렸니?
아니.
뭐 만들까요?
파루루 바이러스입니다.
토핑 뭐 만들까요?
흰색이죠?
네, 올해,
토끼.
야.
토끼? 그래, 토끼.
아니야, 이거 참사점토는 색깔도 입힐 수 있어.
진짜 하네? 물감으로?
아니, 새 사인펜으로.
헐.
칸도 상관없어.
자, 지금 토끼 모양을 만들고 있는 우리 리쿠님.
저도 해볼래요.
키 못생겨.
보이냐?
아,
여기서 봐봐, 여기서 봐봐.
고양이 만들어야 돼?
보여?
고양이.
저 하면 안 돼요, 저가?
뭐?
각자 한 명씩 하면 안 돼요?
그래. 너무 토끼해. 자, 지금, 야.
아, 이거 아까워.
응?
아까워.
지금 없는 리큐큐님 별명도 만들어줍시다.
이게,
별명 고양이.
고양이. 현지 닮았어.
왜 리큐큐인 줄 알아? 귀여워서 리큐큐.
개소리하네.
하지마.
얘는 리키키니까 키가 커서 키키.
키키미.
야, 그러면 리키 요미라 해야지.
왜?
그러면 무슨 리큐큐야. 개소리하고 다니네.
아니, 그래도 똑같아야지.
아, 싸가지 없어.
그걸 보고 싸가지 없다 하나요? 이만큼은 제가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느낌 좋냐?
너무 좋아. 이걸로
팔다리 전 얼굴만 만들게.
나는 맘 만들어야지, 팔다리는. 눈알도 만들어.
아!
<laughs>
얼굴 나오는 거 싫다 했잖아!
나는 리쿠,
눈알도 만들어주고. 어이구. 아, 잔인해. 뺏겼어.
자, 지금,
자, 코도 만들어주고, 입도 만들어주고.
귀 어떻게 하더라?
저는요, 지금, 엄청난 중요한 걸 하고 있어요.
뭔데? 나 진짜, 존댓말을 못하겠어. 특히, 미코한테.
그래. 원래 존댓말 안 해도 돼.
그래?
친구잖아.
응, 친구야.
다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너무 잔인해.
나 여기 보여줘. 안녕, 난 미큐큐야.
팔 잘렸어.
근데 팔 잘렸어.
왜냐면 리코코가 날 죽였거든.
내가 죽이면,
끝! 내 베이스.
잠깐만, 나 아직 안 했는데.
잠깐만. 뛰어야 되네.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내일 봐.
미쳤다!
잘 가.
야, 8분 남아서 빨리 뛰어가야 돼. 베이스를 흔들어 주신 다음에, 응,
8분 남았다고? 어떻게 가, 그걸.
뛰어가면 돼.
아, 나 여기까지 실내신 거 아니야, 미친?
맞다. 나도 신발 신고 왔네.
나도 실내 신고 났어. 베이스를
깜짝아.
왜
아, 씨, 슈퍼맨 돼야 되는데, 이거는.
절로 날라갔네? 베이스를
날라가야 돼. 버스 타야 돼.
띄워보면 상관없는데. 베이스를 해주신 다음에 얘를 딱딱딱 할게요. 아이씨, 야!
왜?
야! 문 닫고 가! 문 닫아!
아, 무서워.
지금 가고 있냐?
정말 너무합니다.
문 닫아!
야!
정말 너무하다, 진짜.
좀 너무했다. 그냥 나한테 시키지.
그래도 빨리 가서 문 열고 다시 닫아. 시키라며 너한테. 얘를 어머 눈알이 찔렸어. 눈알을
헐.
꽉 눌러주고 눈을 꽉 눌러서 얘네들을 납작하게 해야지 더 편해요.
나 지금 뭐 만드는지 모르겠네.
토끼 사망여우
여우야, 그냥.
하얀색인가 죄송합니다. 그리고 색깔 좀 입힐까?
너 못 만든 것 같아.
잘 만들었어. 얘를 입혀줄게. 파란 색깔. 저는 파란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파란색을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다 했어요.
베이스 뿌려. 베이스.
제가 할게요.
아니야, 그냥 부어 그냥.
네?
해.
네?
해. 다다닥 해.
다다다기요?
응. 그거 눌러야지 토핑을. 토핑을 이럴 때는 이렇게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러가 누르고
저 처음 해봐서 모르는데.
눌러가지고 그냥 이렇게 다다닥 하는 거야. 그다음에 그러면 더 쉬워.
그 다음 다다다. 영가 토핑가 야당.
그냥 다다닥 해. 나처럼 계속 색깔 입힐래 너?
아, 네. 응. 노란색 말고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이게 머리카락 들어갔다.
응?
머리카락. 저 내일 안과 갑니다.
이렇게.
네, 제가 안과 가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깐다고?
안과. 거기서 나 내일 조퇴하잖아.
그래?
조퇴 뭔지 알지?
응.
이게 학교 <laughs> 야, 그건 땡땡이고!
도망가는 거.
엄마. 참나. 참. 이거 재밌지, 뭔가가.
응.
다다닥 하는 게.
응.
여씨는 철학다는 다다닥이죠.
응.
나중에 그거 할 거야. 도라에몽. 도라에몽 시리즈도 할 거야.
그게 뭔데?
도라에몽. 도라에몽 몰라?
알아.
도라에몽 그거 할 거라고 시리즈.
응.
어떻게 하는 건데?
막 그냥 토핑으로 만들면 돼.
그래?
그러면 다 할 수 있어. 베이스랑. 간단하게 하는 거.
응. 그냥 손으로 하면 안 되나?
그냥 이게 하는 게 더 재밌어.
아, 힘든데.
손으로 하면 반죽이지.
<laughs>
<laughs> 원래 철로 원래 따다닥 하는 건데 저는 철이 없어가지고. 난 거의 다 돼간다.
댓글 남겨줬으면 좋겠다.
붙었어 아까. 그 다음에
나 이거 영상 보는 것보다 댓글 보는 게 더 재밌는데.
왜?
그냥. 우리가 찍는 건 뭔가 재미없어.
우리가 찍는 건?
어.
왜?
동영상 보면 너무 지루해.
뭐가 지루해? 저번에 그 숨바꼭질. <laughs> 그 짱 재밌었지?
어.
꿀재미였어.
나 무서웠어.
왜 무서웠어?
무서워. 지지는 줄 알았어.
왜 무서워? 재밌겠구만.
안 돼, 안 돼!
<laughs> 계속 붙어버려요, 여러분. 이렇게 놓고 싶은데, 그치?
응.
이렇게 들어가.
받침도 없나?
아니야. 나는 맨날 하고 싶을 때 안 되면은 테이프를 사용하지.
<laughs> 이런.
길게 길게 잘라서. 잡아봐. 기다려. 너 기다려. <laughs> 붙어버렸어, 손에. 얘를 이렇게 붙여. 아니, 얘랑 붙이면 안 되지. 기다려. 아니, 아니, 그렇게 말고.
이거 무서워. 내가 늦게 해.
아니, 위로 올려, 너는. 너무 위로 올렸어. 됐어. 이렇게 한 다음에, 나. 바닥에 붙여.
안 되네. 몇 개 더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응, 뜯어, 길게 뜯어, 길게. 얘가
이게.
이렇게 붙여도 돼, 이렇게.
어떡해.